자, 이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 마음이 어떤지 제가 잘 압니다. 예, 나는 사무관리론이 전략 과목이야, 아니면 효자 과목이야 라고 하신 분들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시점에서 여길 오신 겁니다. 어려운 발걸음 하셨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급해도 짚고 넘어갈 거 약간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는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한번 짚고 갈게요. 일단 암기고통 제일 심하죠. 예, 암기고통이 가장 심한 과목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공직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사실 그걸 이미 다 알고 있지만 그래서 약간 출제위원분들이 점수가 좀 후한 부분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내가 공부를 하고 있는데 첫 문장 어떻게 시작하지라고 고민하시는 분 계세요? 그렇죠? 잘못됐습니다. 첫 문장 어떻게 시작하지를 고민하면 그때부터 이제 버퍼링 걸리기 시작하고 까맣게 하얗게 되죠. 그때부터 이제 손 놓고 싶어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왜 키워드, 키워드, 키워드 하셨, 했잖아요. 많은 분들이 왜 키워드를 자꾸 강조하는지를 좀 재밌게 잠깐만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주로 암기하는 방법이고 또 작년에 수석하셨던 분들의 코멘트를 보면은 아, 이런 내용이 등장합니다. 나는 솔로 보시나요? 나는 솔로. 그 커플 매칭하는 프로그램 모르시나요? 근데 잘 보면 내가 어제 못 봤어. 근데 내 친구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됐냐? 영호랑 영숙이. 그러면 친구가 얘기, 어, 얘기를 해줄 거야, 저한테. 어, 어제 영숙이랑 영호가 커플이 안 됐어라는 그 두 시간 넘는 서사를 딱 찍어서 얘기를 해요. 그쵸? 그럼 이거를 우리 수험으로 보죠. 그러면 이것만 쓸 수 없잖아. 근데 얘네를 키워드를 잡아 뺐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우리는 어떤 작업을 해야 되냐면 영숙이에 대한 정보를 하나씩 찾아가서 살을 붙이는 작업을 해야 돼요. 영숙이 어떤 영숙인데? 어, 키 백육십에 유치원 교사래. 그리고 웃는 게 예쁜 영숙이가 영호를 좋아해. 근데 영호의 정보는 영호는 키 백팔십삼에 훈남에 대기업의 재직저, 재직 중인 신랑감 일 등. 영호야. 근데 영호랑 영숙이랑 알콩달콩 사랑하다가 안 됐어. 왜 안 됐어? 영호가 더럽게 이기적이야. 어. 이걸 봐버렸어. 그래서 커플이 안 됐어. 우리가 키워드가 중요한 게 바로 이거예요. 요걸 갖고 여러분들이 맞춰서 빌드업을 해나가는 과정을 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문장에 집중했던 거예요. 문장에만 집중을 하니까 뭘 뽑아내는지도 모르고 그냥 문장 자체를 문장 단위로 기억하려고 계속 노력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이 키워드가 중요한 겁니다. 제 수업 방식이 대부분 이런 식이에요. 이제 그러면 그림은 뭐냐? 그림을 안 그리시잖아요. 보세요. 영호, 아니, 하트, 그리고 영숙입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하트. 그래서 얘가 자식이에요. 우린 이 그림을 보고 문장을 또 만들 수 있어요. 아, 영호랑 영숙이랑 서로 사랑을 했는데, 어, 그래서 결실을 맺어서 결혼을 했고, 그래서 아이도 낳고 행복하게 산다라는 그림을 보면서 우리는 문장을 만들어 나가는 연습을 할 수 있어요. 사무관리론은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암기하는 방법이 키워드, 그리고 그림. 그래서 그 상황 자체를 이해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잘 안 돼요. 왜냐면 공직 경험이 없으니까 그 그림을 그리려고 해도 안 떠오르는 거예요. 그 상황이 뭐지? 그러니까 풍부한 설명이 필요한데 여러분들이 지금 입장에서는 그것도 약간 지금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운 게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자기만의 암기법. 결국 그거 찾는 분이 이기는 거죠. 자기만의 암기법, 자기만의 공부 방법을 시행착오를 통해서 아, 이게 나한테 맞는구나라고 딱 했을 때 그때부터 속도가 붙기 시작하죠. 그렇죠? 그래서 제 오늘 수업은요, 철저하게 텍스트를 거의 안 볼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피곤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계속 아이 컨택을 할 거거든요. 반복해서. 왜냐하면 뭐라도 얻어 가셔야 되잖아요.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 오래 산 건 아니지만 피곤하고 조금 버겁게 느껴져야 다음날, 그 다음날, 아, 남는 게 좀 있다. 아, 이거는 여러분들도 잘 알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번, 요거 한번 시작할 때 요거 한번 보시죠. 지금까지 이제 기출문제 딱 행정 업무 파트에서 문서만 뽑아봤어요. 그러면 보시죠. 노란색이 이제 문서 파트입니다.
많죠? 왜 그럴까요? 행정 업무는 문서가 혈액이에요. 혈액. 혈액이면서 혈관. 그 얘기는 뭐냐면 행정 업무는 문서가 없으면 일이 안 돼요. 출제위원들도 그걸 아는 겁니다. 행정 업무 혁신 문서로 해요. 그것도 사실은 다 문서예요. 그럼 선생님 하얀 글씨는요. 서식. 서식도 문서죠. 여러분이 이제 현업에 나가시면은 서식 계속 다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는 이건 좀 중요합니다. 지금 학습이 미비하다. 그러면 여러분들에서 어, 이걸 요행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자기의 공부 시간을 딱 계산해 봤을 때 어렵다 싶으면은 민원처리법 있죠. 그 부분에 힘을 주고 행정업무 파트에서는 일단은 문서 파트에서 힘을 주셔야 돼요. 아셨죠? 그리고 여기서 새로 개정된 내용, 신설된 내용까지 플러스 시켜서 그 부분 이제 행정업무 혁신 파트죠. 거기까지. 근데 거기까지도 정말 시간이 안 된다. 그러면은 민원처리법과 문서 잡고 정말 그것도 시간이 안 된다. 그러면은 미출제 영역을 들여다보셔야겠죠. 네. 그거는 현실적으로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인데 그걸 너무 요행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왜냐면 저는 직장 병행이 뭔지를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또 육아 병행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함부로 직장 병행하시는 분들한테 다 봐야 되고 다 해야 되라는 말을 차마 할 수 없는 게 그분들 처한 입장을 제가 경험을 못 했잖아요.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랑 약속을 하실 분은 텍스트를 최대한 보지 않겠다. 그러니까 여기가 뭐냐면 여러분들의 머릿속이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연습장이에요. 이 부분이. 그러니까 키워드 추출해서 암기를 하고 머릿속으로 어디서 집에 가실 때 버스나 전철에서 계속 생각하시는 거예요. 작년 법학원에서 수석 합격하실 분들 그 얘기를 하잖아요. 출근할 때 집에 가서 자기 전에 운전할 때 계속 생각하셨다. 연상하셨다. 그게 맞습니다. 왜? 암기가 휘발되는 걸 계속 막아줘야 돼요. 제 경험인데요. 제가 이 수업할 때 옛날에 언급했는데 에빙하우스 망각곡선에 굉장히 제가 이제 신봉자입니다. 그러니까 제 경험상 사무관리로 제가 실험해 봤을 때 오늘 한 거를 자기 전에 한번 복습. 그 다음에 내일 점심시간, 저녁시간에 복습. 그걸 입으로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백지로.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삼 일째 됐을 땐 쉬고, 그쵸? 주말에 한번 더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약 반 정도는 남더라고요. 반 정도 남으면 그 다음 봤을 때 다시 회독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러니까 그게 바로 그분이 주창하는 누적 학습법인 거예요. 근데 개인차는 있다는 걸 알아셔야 돼요. 예. 하지만 그 컨셉은 똑같아요. 어, 사람마다 다른 거지. 근데 제일 추천하는 거는 이제 주무시기 전에 계속 한번 떠올려. 뭘 떠올리냐? 문장을 떠올리는 게 아니라 키워드를 떠올리시는 거예요. 자, 하겠습니다. 자, 텍스트를 보지 말고 저를 계속 보주세요. 이 면을 계속 보시면 여기가 여러분들의 연습장 머리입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떠올려야 돼. 뭐 개념, 행정업무 혁신은 뭐야? 아, 바꿔야지. 기존 걸 바꾼다. 근데 왜 바꿔? 의, 의가 되겠죠. 행정업무 혁신, 의, 의. 그럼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게 뭐냐? 딱 세 가지부터 딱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뭐냐? 그게 효, 만, 치. 예. 외우신 분들은 다시 한번 다시 기억하시는 연습을 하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계속, 계속 떠올리세요. 이 효만지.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아까 했던 영어 영숙이 보셨죠? 똑같은 작업을 하세요. 머릿속으로 하든 손으로 하든. 자, 뭐? 효율성. 그리고 만족도. 그리고 지속적으로 혁신해야 된대. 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거꾸로 다시. 효율성. 왜? 무슨 효율성일까요? 업무죠. 업무의 효율성을 높여야겠죠. 혁신하려면. 그리고 만족도. 만족도 높여야죠. 무슨 만족도? 국민들이 느끼는 만족도잖아요. 그럼 국민들이 어디에 만족도를 느껴야 돼요? 행정 서비스. 그쵸? 행정 서비스. 아, 그래. 그럼 지, 지속적으로 혁신해야 된다? 뭘 혁신해야지? 공무원 조직에서? 그렇죠. 업무 수행 방식이죠. 업무 수행 방식. 이게 여러분들이 해야 될 연습입니다. 그럼 이제 문장을 쫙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행정 업무 혁신. 그러면 머릿속에 의, 의 하고, 아, 한번 해볼까? 그러면, 아, 일단 업무의 효율성을 높여야 돼. 그리고, 어, 국민 만족도, 행정 서비스에 대한 국민의 만족도를 높여야 돼. 그쵸? 그리고 나서 업무 수행 방식을 지속적으로 혁신해야 돼. 그리고 나서 내가 한번 써보고 아니면 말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맞춰보는 거예요. 아, 난 여기서 요걸 좀 더 추가했으면 좋겠어.
또, 아, 이 부분은 내가 뺐으면 좋겠어라고 스스로 첨삭하는 과정을 그 다음에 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럼 제일 먼저 오늘 전철 갈 때, 전철 타고 버스, 기차 타고 갈 때 여러분들 뭐 생각해서 일단 행정업무 혁신 의의 딱 그러면 처음에 아, 효만지, 효율성, 만족도, 그리고 지속적으로 혁신해야 돼. 효율성, 무슨 효율성이지? 업무의 효율성을 높여야 된대. 혁신하려면. 그리고 만족도, 누가 느끼는 만족도? 국민이 느끼는 만족도를 높이는데 어떤 만족도야? 행정서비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스스로 계속 뱉어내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자, 효만지 옆에 표시해 주시고, 그러니까 교재에다가 이렇게 동그라미 쳐셔도 돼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은 합격권에 있는 분들은 무조건 벼르고 있습니다. 예, 일 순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거를 쓰셔야 돼요. 나오면 막힘없이. 자, 그러면은 자, 이야기대로 이야기를 계속 풀어나가죠. 혁신을 하는데 뭘 갖고 혁신하지? 뭘 해야 돼? 그러면 혁신해야 될 내용들이 나오죠. 근데 여기는 얘가 약하게 했잖아요, 글씨를. 요런 거는 선택입니다. 요거 쓰실 분은 쓰시고 그냥 행정업무 혁신 대상하고 요렇게 이거 그냥 쓰셔도 됩니다. 이건 선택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럼 저를 보시고 뭘, 어느 걸 혁신해야 될까요? 일단 공무원 조직에서 예, 정말 많아요. 아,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자, 제일 먼저 <laughs> 혁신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일단 조직 문화. 아, 진짜 너무 꽉 막혀 있는 게 있잖아요. 바꿔야죠. 그리고 공간, 공간을 혁신해야 되고, 그리고 절차. 왜 절차를 개선해야 되죠? 불필요한 절차가 많기 때문에 그게 국민한테 이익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 바꿔야지. 그렇죠. 그리고 혁신은 나 혼자 하는 게 아니죠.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해야 되죠. 그게 진정한 혁신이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혁신할 대상, 그리고 그 협업할 수 있는 과제 발굴, 그러니까 같이 할 파트너들을 찾아내야 돼. 음. 같이 할 거리를 찾아내서 같이 해야 돼요. 같이. 이렇게 여러분들이 개념적으로 잡았으면 바로 이제 두 문자가 들어갑니다. 막힘없이 나오셔야 돼요. 이 부분. 공무원 조직에서는 뭐만 하면 다 공문 갖고 오라 그래요. 무슨 일만 하면 공문 써와. 야, 공문 써와. 공문 써와. 근데 공문 절차가 없어요. 공문 절차 없지? 야, 공문 절차 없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 느낌도 같이 설, 좀 살려주세요. 공문 절차 없지? 어, 너무 좋네. 자, 공, 뭐 혁신해야 되겠죠?
그렇죠. 공간. 무슨 공간? 업무 공간이죠. 무슨 업무 봐요? 당연히 사무보고, 휴게 공간, 그리고 민원인 대, 상대하는 민원 공간 등. 이 부분 여러분이 선택해서 이제 쓰는데 다 쉬워요. 내용이. 그쵸? 업무 공간을 혁신해야겠죠. 자, 문. 문화죠. 무슨 문화? 조직 문화. 조직 문화 왜 개선해야 돼? 왜 바꿔야 돼요? 불합리한 관행을 타파해야 되죠. 그쵸? 불합리한 관행 타파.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서 불합리한 관행 타파 이게 생각이 안 났다. 그럼 어떡하죠? 이게 아니라 여러분이 언어를 사용하면 되죠. 어, 불합리한 관행을 개선해야 돼. 이런 식으로 말을 만드셔도 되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 구성원 간의 이해 소통을 위한 이것도 생각이 안 난다. 그러면 조직원 간의 소통을 위하여 이렇게라도 여러분들이 밀어 쓰셔야 돼요. 항간에는 조문을 똑같이 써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가 수험생들을 불안하게 만들거든요. 절대 아닙니다. 그거는 이상적인 얘기예요. 그거는 정말 여러분들이 이상이고 현실 답안은 이런 부분이 어 똑같죠? 자, 업무 절차 개선, 디지털 기술 활용한 이런 거 안, 기억이 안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확실한 거 불필요한 절차 간소화 이렇게 딱 느낌을 잡으면 되죠. 자, 절차 무슨 절차? 업무 절차 바꿔야죠. 그렇죠? 왜? 너무 불필요한 절차가 많기 때문에 업무 절차를 바꿔야 된다. 그렇죠? 그리고 또 이게 기억이 안 나면 뭐 자동화 처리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쓰면 되겠죠. 완벽주의 버리셔야 됩니다. 제발 완벽주의 버리세요. 자, 그리고 업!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했죠? 그럼 뭐죠? 협업 촉진. 같이 할 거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행정협업 과제를 발굴하고 협업 촉진이죠. 자, 지식, 지식행, 지, 지식행정 활성화. 왜? 혁신하려면 서로 갖고 있는 정보, 노하우를 공유를 해야 돼요. 지식행정이라는 건 노하우를 서로 공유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아, 행정 업무 혁신의 대상 하면 머릿속에 제일 먼저 딱 찍어야 되는 게 뭐다? 키워드? 공문 절차 없지. 그러면 먼저 박아야 되는 게 공간. 아, 그쵸? 공간 바꿔야 돼. 그리고 문, 문화 바꿔야 되지. 또 업, 아니, 절차, 업무 절차 바꿔야지. 그리고 업, 협업 촉진해야지. 그 다음에 지, 지식행정 활성화 해야 돼. 이런 식으로 내가 말, 스스로 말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백지에다 써보고 그 다음에 앞에 사를 붙였죠. 어, 무슨 무슨 공간, 무슨 무슨 공간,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조직 문화, 아, 꼰대 문화. 근데 답안지에 꼰대 문화 쓰면 안 됩니다. 기억을 그렇게 하셔야지 답안지에 꼰대 문화 쓰면 절대 안 된다고요. 그렇죠? 자, 하시고, 그 다음에 업무 절차. 그럼, 아, 불합리한 절차 바꿔야 되니까 업무 절차. 그리고 협업 촉진. 같이, 같이 할 거, 협업 과제를 발굴하고 수행하고, 지식행정 활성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본인이 또 써보는 거예요. 써보고 아니면 말로 해보고 이제 교재나 여러분 법조문 보면서 어, 나는 요걸 좀 더 썼을까? 아니면 시험장 가서 요걸 좀 뺄까? 내가 표시를 해두는 거야. 내가 내 스스로 아, 이 부분은 내가 기억이 안 날 것 같으니까 일단 소통만 기억하자 이런 식으로 해서 빌드업을 해나가는 겁니다. 완벽하면 절대 앞으로 못 나갑니다. 앞으로 나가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자, 한번 해볼까요? 같이 하죠. 자, 행정업무 혁신의 대상, 뭘 혁신할까요? 그러면 머릿속에 찍어야 될 거는 문 절차 없지? 그러면 이제 공하면 공간 혁신. 그렇죠? 그 공간 바꿔야 돼. 그리고 문, 조직 문화 바꿔야 돼. 그렇죠? 절, 업무 절차 바꿔야 돼. 혁신해야 돼. 그렇죠? 절차, 어, 협업을 촉진해야 돼. 그다음에 지, 노하우 공유해야지. 지식행정을 활성화해야 돼. 하고 앞에 사를 또 붙여보는 거예요. 어떻게? 아, 불필요한 절차. 그러니까 업무 절차 개선하자고. 문화 바꾸자고. 왜? 불, 불합리한 관행을 바꿔야 되고 조직 구성원끼리 소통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바꿔야 돼. 이렇게 떠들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이 텍스트를 보면서 맞추는 거예요. 지금까지 지금 표정을 보니까 되게 순탄해요. 네, 순탄한데 뒤에 이제 어마어마한 것들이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까지 잘 하셨어요, 지금. 자, 이런 부분에 들어갈 때는요, 세팅을 먼저 하셔야 돼요. 텍스트를 보고 읽지 말고, 아, 공통적인 게 장관, 장관, 장관. 그쵸? 장관, 장관, 장관. 그러면 여기서 키워드가 뭐죠? 다 여기 나와버렸어. 목차에. 그래서 목차가 중요한 거예요. 행정안전부 장관. 우린 이제 행안장이라고 하죠. 행안장. 그럼 여기서 이미 세팅이 됐어. 뭘까요? 목차를 보시면 계획 수립 시행이래요. 아, 행안장이 계획을 수립하고 시행할 수 있다. 잡았죠. 누가 한다고요? 장관. 그리고 두 번째 잡을 땐, 자, 요청할 수 있어요. 근데 요청을 헷갈릴 수가 있어. 요청을 하는데 잘못하면 행정기관장이 요청하는 걸 수 있어. 아니, 아니야. 행정안전부 장관 여기선 주체입니다. 행안장이 이거예요. 말로 기억하세요. 나 행정 업무 혁신할 건데 좀 도와줘라. 그럼 말로 만들면 어떻게 되죠? 행정안전부 장관이 행정 업무 혁신을 위해 아니면 행정 업무의 효율적 촉진을 위해 두 가지로 퉁치면 돼. 사실은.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거. 여기서 행정 업무 혁신에 여기서 막히잖아요. 그러면 행정 업무 혁신을 위하여 아니면 행정 업무의 효율, 행정 업무 효율의 촉진을 위하여 대충 퉁쳐서라도 쓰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행안장이 지원 요청할 수 있다. 누구한테? 행정기관 장에게. 그쵸? 장에게. 장에게. 왜? 기억이 안 나시면 행정 업무 혁신을 위하여 아니면 행정 업무의 효율적 수행을 위하여 아니면 행정 업무 효율의 촉진을 위하여 이렇게 밀어 쓰시면 돼요. 왜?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관계 행정기관 장애, 혁신의 필요 이런 게 기억이 안 날 가능성도 있어요. 실제로는. 근데 조문상 보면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어떻게 할 수 있다잖아요. 혁신에 필요한 지원을 요청할 수 있다. 그러면 기억해야 될 키워드는 행정안전부 장관이 기관 장에게 요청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 나머지 안에 들어갈 말은 여러분들이 유동, 그, 좀 유도리 있게 쓰셔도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무원 조직이 전문성이 조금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정안전부 장관은 보세요. 행정 업무 혁신을 위해서, 그렇죠? 위해서, 그렇죠? 누구한테? 전문가 집단이죠. 그렇죠? 전문가 집단. 그러면 전문단으로 구성된 자문단, 그러니까 전문가 집단이라는 개념을 잡고, 아, 그러면 누구한테? 전문가 집단한테 자문을 받으려면 뭐 어떻게 하죠? 자문단을 운영할 수 있다. 이렇게 잡으면 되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게 여러분의 머릿속입니다. 이게 처음부터 한번 좀 훑어보죠. 처음부터. 자, 이건 실전적으로, 실전적으로 여러분들 이제 준비하세요. 자, 일 번 목차. 일 번 목차부터 보시죠. 자, 혁. 이 번 목차. 아까 머릿속에 생각할 때 대상기관이죠? 대상 업무죠? 그러면 대. 이때부터 행정안전부 장관이 주체라 그랬죠? 그러면 계획, 지원 요청, 자문단 운영 이렇게 행정 업무 혁신의 의의라고 쓰시면 돼요. 이제 앞에는 그리고 혁 대상 업무죠. 뭘 혁신할 건가? 그럼 계획, 계획 수립 시행, 그리고 지원 요청, 그리고 자문단 운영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 작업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이게 이제 여러분들 머릿속에 해야 할 작업입니다. 혁대 계획이지만 딱 잡고, 그리고 의 들어갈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딱 잡아야지, 이제. 효, 만, 치. 그럼 여기서 문장을 딱 만들면 효율성, 그쵸? 만족도 지속적으로 혁신해야 돼. 효율성, 무슨 효, 효율성? 업무 효율성, 그렇죠? 그리고 만족도, 국민의 만족도 어디에 대한? 행정 서비스에 대한. 그리고 치, 지속적으로 혁신해야 되죠. 뭘? 업무 수행 방식을 하고 이걸 하시는 거예요. 계속. 여러분이 해야 될 작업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대, 혁신 대상 업무가 있죠? 뭐 떠올렸죠? 아, 그렇죠. 공문, 절차, 업지 하고 나서 이제 또 빌드업을 하셔야죠. 공, 공간 혁신. 그쵸? 업무 공간 혁신. 그 다음에 문, 조직 문화 개선. 그리고 절차는 뭘 바꿔야 돼요? 업무 절차를 바꿔야 된다고. 그렇죠? 업, 협업을 촉진하고, 지, 지식행정 활성화 해야죠. 그리고 나서 앞에 살 붙이는 내용 뭐 붙인다? 공, 사무공간, 휴게공간, 민원공간 등 공간 혁신, 공간을 바꿔야 되고, 또 문, 조직문화, 뭐 꼰대문화 하지 말라고 했죠. 어, 불합리한 간의 타파 등 또는 뭐 서로 구성원과 소통을 위하여 뭐 저, 그 문화를 개선한다. 그리고 절차, 불필요한 절차 너무 많으니까 간소화시켜야 되니까 업무 절차 개선한다. 협업을 촉진한다. 그쵸? 그 다음에 지식경제 활성화를 이뤄낸다. 이런 식으로 머릿속으로 하는 겁니다. 자, 계획. 여기 누구죠? 행안장이죠. 행안장의 계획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수립하고 시행할 수 있다. 그럼 그 안에 들어갈 말은 뭐죠? 행정 업무 혁신에 대하여, 아니면 행정 업무 혁신에 대하여, 아니면 행정 업무 혁신을 위한, 대하여도 되고 위한도 됩니다. 너무 거기에 강박 갖지 마세요. 자, 그리고 지, 지원 요청, 누가 누구에게? 장에게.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키워드 잡아놨죠. 필요한 지원을 요청할 수 있다. 그리고 애매하면 필요한 경우예요. 할 수 있다니까.
해야 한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필요한 경우는 그냥, 그냥 가볍게 생각하고 계세요. 그리고 단 조직의 전문성이 조금 부족하니까 어떻게 해요? 자문단을 운영할 수 있다. 그럼 자문단은 어떤 집단이죠? 전문가 등이겠죠. 이거 집에 갈 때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전철 타고 집에 가실 때. 아, 한번 이제 저랑 이제 똑같이 해보죠. 제가 이제 수험생입니다. 집에 갈 때, 아까 걔가 뭐라 그랬지? 아, 행정업무 혁신 의할 때 뭐라 그랬지? 아, 효만지, 효율성, 아, 어, 만족도, 아, 그렇지. 그리고 지속적으로 혁신해야 되는데, 뭐를? 하고 거꾸로. 그리고 뭘 혁신하지? 어떤 거를? 아, 업무, 그 혁신 대상이 있겠지? 아, 공문 절차, 이렇게 아까부터 빌드. 그럼 몇 분 걸릴까요? 별로 안 걸려요. 이렇게 하고 나서 자기 전에 한 번 하면 몇 분 안 걸리잖아요. 또 맞고, 내일 아침에 또 해. 그리고 밥 먹으면서, 아까 걔가 뭐라 그랬지? 어, 그러면서 계속 또 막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게 장기 기억으로 전환됩니다. 그러면 기계적으로 공문 절차 없지 딱 쓰면 빠바박 쓸 수 있는 거예요. 됐죠? 아, 근데 오늘 제가 느끼기에는 여러분들 되게 수업에 적극적으로 임하셔서 제가 좀 강의할 재미가 생기네요.